얼마 전 결혼 소식을 전한 배우 현빈과 손예진처럼 연예인들은 함께 작품에서 만나 인연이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성일, 엄앵란 부부부터 최수종과 하희라, 차인표와 신애라, 이재룡과 유호정 등 그 이후에도 여러 커플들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예술계의 사람이지만 그 결이 굉장히 다름에도 연을 맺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박애리, 팝핀 현준 부부입니다. 두 사람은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릴 만큼 서로에게 반합니다. 하지만 이런 두 사람도 갈등을 겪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또한 팝핀 현준의 어머니이자 박애리의 시어머니와 함께 지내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따로 사는 집안들도 고부 갈등이 심한 세상인데 함께 사는 이 가족에게는 고부 갈등이 없었을까요? 팝핀 현준은 연습하는 아내에게 연습 혼자 해? 방해되잖아 라고 소리치기도 하며 아내가 눈물을 흘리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평생 춤을 춰왔던 그는 춤을 추면 안 된다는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를 듣기도 하죠. 박애리의 시어머니 또한 괜히 아들 가진 죄라고 해야 할까 미안해서 눈치가 보였다라고 며느리의 눈치를 보기도 했는데요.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박애리와 팝핀 현준, 그들의 다사다난한 삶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국악인 박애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국립창극단에 재직하며 춘향, 심청, 바리공주 등의 역할을 도맡아 주연 배우로 활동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와 같은 음악 프로그램에 나오면서 대중들에게 익숙한 얼굴이 되는데요. 대장금의 오에스티인 오나라가 바로 그녀가 부른 작품입니다. 본명이 남현준인 팝핀 현준이 팝핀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굉장히 어렵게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부터였습니다. 어린 시절 집안이 갑작스럽게 부도가 나서 하루아침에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졌다고 하는데요. 당시 가족들과 흩어져서 살았고 노숙 생활을 삼 년간 했다고 합니다. 팝핀 현준은 따뜻한 곳을 찾아서 노숙 생활을 하며 교회, 응급실을 전전했고 음식은 남들이 버린 음식을 먹을 정도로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마이클 잭슨의 문워크를 보고 팝핀을 시작한 팝핀 현준은 쇼윈도를 보면서 춤을 추고 있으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보였다고 합니다. 춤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춤을 가르쳐주자 존재감이 상승되고 인간 대접을 받기 시작했다고 하죠. 그리고 팝핀 현준은 이준호 앞에서 춤을 추고 연습생으로 합격을 해서 연습실에서 먹고 자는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팝핀 현준은 일 세대 팝퍼로 스트릿댄스와 팝핑의 역사의 산증인 중 한 명인데요. 아내 박애리와 방송에 종종 출연하여 부부 콤비로 무대를 선보입니다.
한복 입고 박애리가 국악 버전으로 노래를 하면 팝핀 현준은 자신의 수많은 안무팀들과 함께 여러가지 화려한 안무와 동작들을 연출하는 아주 현란한 퍼포먼스로 지원을 했습니다. 고전 전통인 국악과 현대 예술인 팝핀은 물과 기름처럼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지만 곡의 주제에 맞추어 안무를 짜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아름답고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팝핀 현준과 박애리의 첫 만남은 국립창극단의 공연 뛰다 튀다 타다에 함께 출연하면서였습니다. 팝핀 현준이 남자 주인공을, 박애리가 여자 주인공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팝핀 현준은 아내를 처음 보았을 때 신사임당 같은 이미지라 자신이 숱하게 만났던 사람들이랑은 너무도 다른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박애리는 첫 대면을 하게 됐는데 참 예쁘게 생긴 남자분이 깍듯하게 인사를 하더라. 사실 많은 공연을 하다 보면 상대 남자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사랑에 빠질 일은 없다고 생각해왔는데 팝핀 현준은 달랐다. 라고 남편과의 첫 만남을 회상했습니다. 검색을 해봤더니 춤추는 모습에 눈물이 나더라. 나보다 두 살 어리지만 나보다 더 깊이 있는 예술혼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춤 잘 추는 동생으로만 생각했던 팝핀 현준의 문자 고백을 받은 후 아, 내가 그를 좋아하고 있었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 바로 받아줬다. 두 사람은 사월에 공연으로 만났는데 유월 초에 집안에 인사를 드리러 갑니다. 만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사람이라면 평생 같은 곳을 보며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다 생각했다. 아버지한테 어떠냐고 물었는데 세상에 때가 하나도 묻지 않은 순수한 청년인 것 같다고 했다. 굉장히 성실해 보이고 마이클 잭슨보다 춤을 잘 추는 것 같다고 했다. 팝핀 현준의 영상을 찾아봤는 것 같다. 이후 이천십 년 팝핀 현준은 공연에서 공개적으로 프로포즈합니다. 팝핀 현준은 사랑하는 애리야, 저와 결혼해주세요 라면서 프로포즈를 하였고 이에 감동한 박애리는 그 자리에서 흔쾌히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팝핀 현준의 재력 또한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여러 대의 슈퍼카와 방송에서 공개했던 새로 증축한 새 집은 이억 엘리베이터가 있는 초호화 집으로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팝핀 현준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슈퍼카를 종종 자랑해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또한 삼 년 동안 출연했던 살림남 시즌투에서 나왔던 집은 공개와 동시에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는데요. 어머니와 함께 거주할 집으로 새롭게 집을 증축했습니다. 단독 사 층 주택으로 오 개월에 걸친 공사 끝에 가족의 보금자리가 마련됐었죠. 살림남을 통해 공개된 팝핀 현준의 집은 지하 실내 골프 연습장, 노래방이 마련됐고 박애리의 연습실, 대형 주방 등 넓은 공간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럭셔리한 인테리어로 놀라움을 전했는데요.
특히 무릎이 아프신 팝핀 현준의 어머니를 배려한 엘리베이터가 설치돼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고가의 피규어 수집 마니아로 고가의 다양한 피규어들이 방 한켠을 빼곡히 메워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팝핀 현준과 박애리 그리고 그들의 딸과 팝핀 현준의 어머니가 함께 나와 많은 사랑을 받았던 살림남에서 부부간, 고부간, 부모와 자녀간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팝핀 현준이 목디스크 진단을 받는 모습이 방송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날 팝핀 현준은 아침부터 고통으로 괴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아내 박애리의 손에 이끌려 병원을 찾았고 심한 목디스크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디스크가 튀어나와 신경을 누르고 있다. 나이에 비해 훨씬 많이 나왔다. 일반인보다 백 년치를 미리 쓴 거다. 이 끝은 마비다. 환자분 입장에선 수술이 제일 좋다. 그러나 수술 후엔 춤은 안 된다라고 진단했습니다. 하지만 팝핀 현준은 춤추지 말라는 건 목숨을 끊으라는 거다. 취미나 목표로 춤을 추는 게 아니라 춤은 제 삶이기에 이걸 안 하면 제 인생엔 의미가 없다라고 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결국 팝핀 현준은 수술 대신 시술을 택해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내 박애리는 많은 사람들이 현준 씨에게 댄서로서의 수명 짧은 거란 이야기를 했다. 남편은 그 편견에 맞서고 싶었던 것 같다. 내 남편으로 봤을 때는 춤추지 말란 말이 목구멍까지 오지만 그가 살아온 삶을 보면 그런 말을 못하겠다. 라고 끝내 눈물을 보였습니다. 팝핀 현준의 건강으로 인한 부부간 갈등은 또 있었습니다. 이날 팝핀 현준은 다른 방에서 판소리를 연습하는 박애리에게 신경질을 했습니다. 그는 아 진짜 좀 조용히 해. 연습 혼자 해? 방해되잖아. 조그맣게 하든지라고 화를 냈습니다. 이후에도 다시 찾아와 여기 혼자 있어? 라고 분노하는데요. 이에 박애리는 약 안 먹었어? 라고 물었습니다. 알고 보니 팝핀 현준이 항상 챙겨 먹어야 할 약을 먹지 않은 것입니다. 박애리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결혼 전에 들었는데 어릴 때부터 아팠다더라. 병원에 데려갔더니 선천성 갑상샘 저하증이었다. 쉽게 피곤해지고 가만히 있어도 짜증이 나고 누가 보면 화가 난 것처럼 보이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애리는 시어머니와 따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한숨을 길게 쉬고서 눈을 뗐습니다. 어머니 진짜요. 집에 가장이면 가장이 자기 몸을 잘 챙기고 건강해야 집도 서고 그러잖아요. 몸을 위해 먹어야 하는 약 하나를 그걸 안 챙겨 먹잖아요.
계속 얘기를 해서 나아지고 하면 괜찮을 텐데 내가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고 애가 타는데도 모르나 봐요. 병원 가자고 해도 안 가고 지금도 나가려다가 왈칵 속이 상해서. 이에 울먹이는 며느리를 향해 시어머니는 미안해 내가 잘 챙겨줄게라고 답하며 위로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작진과의 인터뷰를 통해 우리 며느리가 워낙 심성이 착한 애라 화를 잘 안 낸다. 그 정도 됐다는 거는 극도로 화가 나 있다는 거다. 괜히 아들 가진 죄라고 해야 할까. 미안해서 눈치가 보였다라며 아들을 끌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함께 살지 않아도 고부간의 갈등이 심한 집안이 많은데 박애리와 팝핀 현준의 집에서는 늘 고부간 부모 자식 간 서로를 아끼고 챙기는 모습들이 자주 보입니다. 팝핀 현준이 고부 갈등이라는 게 있어야 정상이지 않나. 고래 싸움에 제등이 터져야 되는데 어머니와 박애리의 사이가 너무 좋아서 단 한 번도 싸우는 걸 본 적이 없다. 살짝 거짓말 같지 않나. 저는 이상한 집에 살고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고부 갈등이 없는 고부 사이로 유명하죠. 닮고 싶은 고부 사이로 박애리와 시어머니가 높은 순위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박애리는 항상 어머니 며느리라서 정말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며 시어머니를 향한 감사함과 사랑을 표현합니다. 시어머니 또한 팝핀 현준 엄마인데 바깥에 나가서는 사랑하는 내 며느리 자랑해야 해서 박애리 시어머니라고 인사한다라고 할 만큼 며느리 사랑이 굉장하죠. 이 돈독한 가족을 보며 시청자들 또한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팝핀 현준과 박애리 그리고 이들의 가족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에서 자주 볼 수 있길 기대하며 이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